Q가 자연수일 때 오차의 다항식이 정수계수의 일 차식을 인수로 갖는데, 그러기 위한 피큐 값을 정한대. 그 순서상을 모두 구하면 알파, 베타, 감마, 델타래 다 곱하래요. 피큐의 순서상. 피큐가 자연수인데 얘가 일 차식을 인수로 갖는다. 이 말에서 후보는 뭐다? x 빼기 일을 인수로 가질 수 있고, 두 번째 x 더하기 일을 인수로 가질 수 있고요. 그 다음은 약수니까 x 빼기 이를, 세, 네 번째 x 더하기 일을 인수로 가질 수가 있어요. 일단은 정수계수의 일 차의 다항식을, 정수계수 일 차식을 인수로 가지려면 이렇게 돼요. 요 경우는 어떠나? 일을 집어넣는 게 영 되는 거잖아요. 이게 인수정리로 에프 일은 일 빼기 p 더하기 일 빼기 이 큐 더하기 일 빼기 이가 영이에요. 자, 영이면 일이 사라지나 안 되나? 잠깐만요. 이러면 어, 일 빼기 p 빼기 이 큐인가? 영. 즉 p 더하기 이 큐는 일이 돼. 얘는 불가능해요. 왜? 피큐가 자연수인데 이거 합해가 일 되는 건 없으니까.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경우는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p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 큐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는 영이야. 그럼 얘는 p 더하기 이 큐는 넘기면 얘 다 음수네? 마이너스 오예요. 이것도 불가능하지? 피큐는 자연수니까. 그러면 결국 이 되면 이제 p가 영일 수 있잖아. 이 넣으면 삼십이 빼기 이 넣으면 십육 피, 이 넣으면 팔, 이 넣으면 사, 팔 큐 더하기 이 빼기 이가 영이 돼야 하니까, 자, 그러면 여기 하면 십육 피 더하기 팔 큐는 나머지 계산하면 없어지고 얘가 얼마야? 아, 잠깐만. 오 넘어가면 사십이잖아. 따라서 팔로 하면 이 피 더하기 큐는 바로 사십. 요렇게 되는 순서쌍이니까 결국은 피큐의 순서쌍은 일일 때 삼이고 이일 때 일이더라. 요렇게 나오네. 자, 그 다음에 아마 이게 답이겠지. 근데 에프 마이너스 일을 한번 해봐야지.
에프 마이너스 이는 똑같은 이유로 안 되겠지? 마이너스 이 넣으면 마이너스 삼십이, 마이너스 십육 피, 마이너스 팔, 마이너스 팔 큐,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사가 얘가 영이 될 가능성은 없어요. 피큐가 자연수이기 때문에. 따라서 순서상은 일 콤마 삼과 이 콤마 육이야. 그래서 일 콤마 삼, 이 콤마 육이니까 다 곱하면 얼마? 아, 삼십육인가요? 그래서 삼십육이 답이 된다. 자, 상수항 약수 중에서 영 되는 게 있어야 한다. 그래야 정수계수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야. 오케이.